그 구덕괴, 덕, 저번에 이제 그래서 덕본제말, 그 움직이는 근본적인 변화의 힘이 사람의 덕에서 나오기 때문에 구덕괴를 이제 쭉 말씀을 저번에 이제 첫 번째 일진, 그게, 그 다음 두 번째 이진은, 이는 화이지, 예. 그 조화, 예절이라는 게 이제 조화인데, 그 조화를 기본으로 하면서 그것이 이제 지극하게 이루어져야 한다. 그 예절이라는 것이 화, 어울림, 조화, 이런 게 이제 중요하지만 또 그래도 지극하게 그것이 절도가 이렇게 있어야 한다, 이런 뜻이고, 겸이라는 거는 존이광, 겸손할수록 높아지고 그리고 또 빛이 난다, 이런 뜻이고, 겸이라는 건 자기를 낮추는 건데, 겸손하면 오히려 높아지고 자기가, 그리고 빛이 난다, 이런 뜻이고, 복이라는 거는 소위 변엄을, 복은 힘이 약해요. 작아요. 그리고 양이 하나고 음이 다섯이라 별 힘이 없는 아주 작은 기운인데, 아무리 작은 기운이라도 변엄을, 물건을 구별한다. 아, 이게 아무리 작아도 지금은 대항하기 힘들지만 저 다섯 음들과 내가 유야무야 어영부영 섞여가지고는 안 되겠다. 나는 양으로서의 그런 변별, 그런 구분, 이런 거를 가지고 오히려 내가 점점 점점 자라나서 저 음을 양으로 변화시켜야 되겠다. 이게 이제 복괴의 덕성이라는 거예요. 대부분 작으면 강한 데에 휩쓸려가게 마련인데, 지뢰복괴가 워낙 뭐 작아요. 5대1. 세상은 다 혹한이고 바깥은. 자기 혼자 뭐 일양이 찾아왔다고는 하지만 아는 사람 아무도 없고, 에라 모르겠다. 세상이 지금 추운 겨울인데 나 혼자 따뜻한 양을 외쳐봐야 뭐하냐 하고 휩쓸리면 복의 덕성이 아니고, 작지만 딱 음물 양물을 분별을 하고 하는 그 힘, 그 덕, 그게 복괴의 힘이고, 그 복괴의 힘 때문에 회복하고 되찾는 거예요. 광복이라는 것도, 우리나라가 광복이라는 것도 에라 모르겠다.
대세가 이제 일본한테 기울었으니까 그냥 빌붙어서 목숨이라도 부지하자. 다 그렇게 휩쓸려가면 회복이 안 돼요. 비록 그 소수지만, 그 소수의 몇 명이지만 절대로 이건 아니다 라는 분별력이 있으니까 의사, 열사, 투사가 나와서 그게 나라가 회복이 돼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숨쉬고 살고 있는 거지. 그분들 덕분에. 그게 다 복괴의 덕이에요. 그러니까 태극기의 불원복 세 글자 딱 새겨놓고 가슴에 품고 목숨 내놓고 싸운 거 아니에요? 그게 다 복의 덕성이라는 거죠. 복. 굉장히 중요한 그 덕이고, 항이라는 거는 이제 항구성 있게 항상 한다는 거는 어디에서 그게 그 진가가 발휘가 되냐? 항구하다는 것은 혼자 온실에서 이렇게 있을 때는 그 항구한 덕의 힘이 얼마만큼인지 나타나지가 않아요. 근데 항구한 덕이 있는지 없는지는 섞어놔 보면 돼요. 섞어놔 보면. 그러면 추위와 더위가 막 섞이고 이 가난과 부귀가 막 섞이고 성별이 섞이고 사상이 섞이고 그러면 완전히 잡탕이 돼가지고 자기가 유지하고 있는 이런 항심이랄까? 이런 것들이 이제 흔들리고 유지를 못하는데, 항구심이라는 것은 그래서 자비불념, 딱 서로가 달라요. 부부가 만나면 래풍학계에 다 달라요. 뭐 생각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뭐 경제력도 다르고 DNA 다 다른데, 그래서 다르다고 해가지고 에휴 이제 염증 난다, 물린다, 싫다 그러면 항구하기가 힘든 거죠. 그래서 항구하다는 거는 기본 전제가 섞여 있는 상황을 전제를 했을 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염증을 안 느끼고 물리지 않는 그러한 힘, 그거는 항괴의 덕이다 이거예요. 그게 있어야 사람이 항구성 있게 뭘 하지, 그런 덕성이 없으면 항구성 있게 뭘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소는 덕을 닦는 거라고 했는데, 덕을 닦는다는 것은 좋은 걸 보태는 것도 있지만 나쁜 걸 덜어내는 게 더 급선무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제 나쁜 거 덜어내는 거, 그래서 이제 탐욕, 그리고 이제 분노, 이걸 덜어내는데 처음에는 선난 어렵죠. 그 여타의 것, 내가 나의 단점이라고 생각되는 거를 덜어내기가 처음에 무진장 힘들어요. 그런 발심도 잘 안 들고. 그런데 자꾸 이제 자꾸 덜어내고 이런 연습을 하고 하다 보면 후이 계속 그게 뒤에 가면은 쉬워져요, 비교적. 그러니까 어떤 거든 처음에 열의 힘을 들이면 그 다음에는 7, 그 다음엔 셋, 그 다음에는 10분의 1의 힘만 들이면 돼요. 그게 이제 옛날 고인들이 득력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득력, 힘을 얻었다. 뭘 하는데, 수행을 하던 공부를 하는데 힘을 얻었다는 건 뭐냐면, 그걸 하는데 처음에는 무진장 부대끼고 힘들고 도루묵이고 계속 그렇게 됐는데 어느 지경에 들어가면은 그게 어렵지 않게 이렇게 되는, 그게 이제 손 덜어내는 덕 때문에 그런 거고, 익이라는 건 장유, 키워줘요. 막 자라나게 해. 익이라는 건 더 해주고 자라나게 하고, 유, 넉넉하게 이제 해줘요. 하지만 불설, 설이라는 건 베풀설, 설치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뭔가 인위적으로 설치를 하고, 넉넉하게 하기 위해서 뭔가 그릇을 막 늘려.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자연스럽게 보태준다는 거죠, 익은. 네. 그래서 내리는 빗물이 아까워서 그릇을 막 사방으로 찢어가지고 그걸 깨트린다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그릇 따라서 그냥 다 유익하게 해주고 일체 조작이나 자기가 없다. 그러니까 이제 맹자의 알묘조장 이런 짓은 하지 않는다 얘기죠. 그래서 이제 거름도 주고 김도 매주고 가뭄이 들면 물도 주지만 절대 싹을 뽑아서 그거를 키우려고 인위적인 짓은 하지 않는다. 진정한 이익이라는 건. 그래서 뭔가 유익하게 하고 보태주고 한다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잘 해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녀에 대해서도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쟤를 유익하게 해주는 건가? 그러면은 똑같죠, 뭐. 영양분을 주고 목마르면 물도 끌어다가 대고 주위에 싹수 없는 김도 이렇게 조금 신경 써서 매주고 이럴 뿐, 그걸 갖다가 싹을 뽑아가지고 남들하고 키 맞추기 한다고 그러면 죽는다 얘기예요, 걔는. 그게 유익하게 하는 방법론이에요, 그게. 고는 궁이 통하고 궁하지만 통한 데가 있다. 신궁도통이죠. 몸은 곤궁하고 궁색하지만 비록 마음은 다 형통해 있다.
그게 이제 안빈낙도처럼 비록 곤궁하지만 마음자리는 형통할 수 있는 그러한 이치. 그러니까 마음이 형통하고 도가 형통하다는 것은 택수곤의 처지를 당하지 않으면은 못 느끼다가 택수곤의 처지를 느껴서 현실적으로 몸이 곤궁하고 궁색해짐에도 불구하고 마음은 내가 쓰기 여하에 따라 가지고 궁색해지지 않고 오히려 형통할 수 있구나라는 걸 깨닫게 해주는 계기가 택수곤이라는 거예요. 그 전에는 몸이 궁색하지 않을 때는 마음이 형통한지 어쩐지가 상대적으로 부각이 안 돼요. 느낄 수도 없고. 그런데 곤궁함의 처지에 딱 다 있는데도 가만히 그 마음자리를 보니까 그럴 게 아니네. 마음까지 거기에 따라갈 건 아니네. 그래서 저 마리의 리자를 그러나 역접으로 대부분 궁이통은 그런데 이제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궁하면 통할 날이 있다라는 어떤 그 시간적인 흐름. 지금은 비록 곤궁하지만 앞으로는 형통할 날이 있다. 이제 이렇게도 보는데 시간을 늘려서 보면 근데 당장 곤궁한 그 처지에서 저 구절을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는 안 되고 시간이 연장이 돼 있는 게 아니니까 지금 당장 내가 곤궁한데 그럼 여기에서 형통할 수 있는 건 뭐냐 이게요. 현실은 여전히 곤궁하지만 마음자리는 형통할 수가 있다. 실제 그럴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공자가 제자 안연을 칭찬한 이유도 안연이 뭐 사진이 없어서 모르지만 뭐 잘생긴 것도 아닌 것 같고 무슨 뭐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도 그렇게 칭찬을 한 거는 저거죠. 저거 궁이통. 그 친구는 현실은 비록 곤궁하고 가난하고 했지만 도, 마음자리는 늘 형통했다. 그게 이제 곤에 딱 들어가면 그게 드러나고 궁이 통인지 궁이 궁인지 그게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게 덕지 변야요. 덕이 여기서 분별이 된다 얘기예요. 정은 거기서 이 천하고 우물은 그 곳을 옮기지 않아요. 우물은 늘 그 자리에 있어요. 그러면서도 그 우물 속에 그 물이 다 옮겨 다녀요. 안 가는 데가 없죠. 뭐. 정화 아침에 기도하는 정화수에도 가고 밥 지어 먹는 그 화덕으로도 가고 뭐 손 씻고 발 씻는 데로도 가고 화초로도 가고 다 그래서 나무에도 오르고 뭐 안 가는 데가 없는데 덕이라는 게 공자가 다시 몸을 바꿔서 여기서 태어난 게 아니죠. 공자는 늘 그 BC 551년 경술생 개띠인데, 그런데 그 덕화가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여기만 보고 있냐? 중국에서 난리죠 지금. 뭐 자기들 공자 어쩌고 저쩌고, 미국에서도 가 있고. 공자는 딱 그 시간 그 공간에 있었던 역사적인 인물일 뿐인데 여기저기 사통팔달 다 쓰인다는 거는 공자의 덕이 우물의 덕이라는 거예요. 그게 손은 칭이은 하니라. 손이라는 거는 바람인데 들어가는 거예요. 손은 입에라. 들어가 보는 거죠. 다 깊이 들어가 보는 거예요. 그럼 칭, 저게 저울질하는 거예요. 저울질을 다 해요. 무겁다, 가볍다, 크다, 뭐 작다 이런 걸 다 하고, 근데 손은 입에라 했기 때문에 은복돼 있어요. 노출시키지를 않아. 손의 덕은 다 들어가 봐가지고 저울질을 하지만 그것을 노출시키지는 않아요. 그게 손의 덕이다. 그게 바람의 덕이다. 바람이 쓱 불어가가지고 물건을 한번 이렇게 흔들어 보면 벌써 그게 딱 나와요. 그거 이미 저울질하고 간 거예요. 근데 바람이 보이나요, 눈에? 노출이 안 돼요. 그렇듯이 다 곳곳에 파고들면서 다 그것을 저울질을 하지만 숨어 있다. 그런 덕이 이제 손꾀의 덕이고, 깊이 들어가.